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라는 걸.
일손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이번엔 충남 금산으로 출동했는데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봄내음 가득한 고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네 박자를 기다리는 오늘의 일거리는 무엇일까요?
노지훈! 신성!
어? 어, 저기 뭐 부르시는데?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씀바귀 캐요.
아, 이게 씀바귀예요?
쳐서도 먹고 장아찌도 담고.
이야.
아, 노래 잘 나오지, 그거 잡수면. 어.
노래가 잘 나온다는 말에 덥석 먹어봤는데요.
어때요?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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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 써.
써야죠. 써야 좋지. 약 되는 거지 이게.
어.
이게 이제 씀박이라고도 하고요. 원래는 쏙새예요. 봄에 쏙 올라온다고 해서 쏙새라고 붙인 거예요. 이거 봐봐.
뭘 좀 도와드리면 될까요?
요 트랙터가 딱 뿌링이를 캐요. 이건 뿌링이 먹는 거예요.
또 치킨은 뿌링클인데. 네, 알겠습니다.
아니, 왜 먹을 생각만 하시고 일을.
그러니까.
장비, 여기 바닷가 가는 기분이지. 바닷가 가면 이거 이런 거 다 차고 가잖아.
탐나는데 그 무대복 같아서 손가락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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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내 맘을 받아주세요. 이렇게 손가락 하트 하트 하트.
이거 위에 이거 날리면 되잖아요. 예. 네.
씀바귀를 캐기 위해서는 먼저 비닐 제거 작업부터 해야 하는데요. 역시나 신성 씨가 예초기로 척척 해결해 주었답니다.
오.
이야, 오늘 형 신발 다 신었다 그냥.
야, 이거.
비닐로 이거 큰일 나, 이거. 여기다 담아야 돼.
아, 깔끔하다. 어때?
아, 훌륭한데요.
아.
야, 금세 깔끔해졌죠?
야.
묘 좀 깎아 바꿨는데?
저요? 망년 좀 해봤습니다.
왕년에? 나이가 얼마나 많대 왕년을 찾아. <laughs> 아, 근데 더 멋있구먼 그랴.
아유, 아버님.
이제 아버님의 트랙터가 나설 차례인데요. 땅을 한번 갈아엎어야 더 수월하게 캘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진짜 이렇게 뿌리가 바로 나오네요.
흙 사이로 드러난 씀바귀 뿌리 보이시죠? 그런데 갑자기 아버님의 개그 본능이 발동했습니다.
응? 응? 어때요? 응? 멋있지?
어, 이거 이거 이거
한번 대봐.
쑥대 뭐.
어머.
한술 더 뜨네.
야.
역시 신성현이야.
역시 신성.
폭풍 수확을 위한 거침없는 호미질. 이럴 땐 또 노동요가 빠질 수 없겠죠?
나는 노래 별로 좋아하는 건 없는데 듣는 데는 잘 들어.
노래든 가수든 어떤 거 좋아하세요?
옛날에 우리 겁나게 어렵게 살았거든?
예.
그 보릿고개 알지? 박자 맞춰서 이거 듣어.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씀바귀 뿌리여.
지워져 갈 때 하싸 하싸.
근데 이제 일하면서 노래를 들으니까 왜 노동요가 필요한지 알겠네요. 힘이 더 나네요.
허리 펼 새도 없이 열심히 씀바귀 뿌리를 캐고 탈탈 털어 수확하다 보니 어느새 수북하게 쌓였습니다.
와, 이게 아버님 땀이 나네요.
일을 열심히 하니까 땀이 나지 뭐 날이 더워서 땀이 나나?
일을 열심히 하니까 땀방울이 절로 맺히더라고요.
아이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유, 네. 제가 오랜만에 땀 흘립니다, 진짜. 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박자가 흘린 구슬땀만큼 바구니마다 가득가득 씀바귀 뿌리가 담겼습니다.
새참 드세요. 새참이요.
아이고, 아이고, 세상.
아이고, 어머니. 이야, 바로 이렇게 무쳐 먹는 거예요. 와.
넝쿨넝쿨하게 먹는 게 좋아. 먹어봐. 어?
야, 뭔가 그 딱 어머니 이게 딱 김치
고, 고구마하고.
오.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얹어가지고.
아, 이렇게요?
오우.
맛있어?
맛있어?
응, 안 써. 먹어봐.
아야, 아야.
씀바귀와 고구마의 조화 궁금하시죠?
어. 입을 더 크게 벌려야 돼. 오케이.
눈 밑에, 눈 밑에 뭐 붙인 거야?
아우.
음.
어떤 맛이요?
고구마 맛이지 뭐.
달, 달짝 씁쓸하다 그래서.
지훈 씨 분께 생각나는 게 있네. 젊었을 때 축구 선수가 꿈이었거든.
오.
어, 축구하다가 다리도 분질러 먹었어.
하, 저도 다리 수술만 네 번 했습니다, 아버님.
특히 그냥 손흥민 보면은 아이고 나도 저기 차라리 그때 그냥 저런 거나 했으면은 지금 이 농사이가 안 짓고 어? 편하게 먹고 살 건디 이런 생각이 들지. 그거 안 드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
그보다 이게 돈벌이가 더 낫고 이게 낫지 어쩐 말이요.
지금 뭐 축구한다고 되겠어. 이 쏙새나 심어서 농사나 짓는 게.
맞습니다.
와서 농사일 해본 게 이거 어? 재밌고. 이제 우리는 그만해야 돼. 그러고 딴 데 또 볼 일 있잖아. 고생했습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네.
예.
향긋한 씀바귀 밭을 뒤로하고 네 박자가 향한 곳은요.
여기 우렁 없나? 고추 보고 계신데 저 고추?
우리는
우리는 네 박자요.
반갑습니다.
그냥 딱 하고 보니까 일손이 필요하시네요.
그러더라도 제가 낫을 가지려고 하려고 했었어. 끈을 매놓은 건데 이게 지금 이거 다 잘라야 돼요, 낫을.
봄을 맞아 텃밭을 가꾸기 위해 마른 고추대를 뽑아야 하는데요.
하나, 둘.
텃밭인데 상추도 심고 열무도 심고 그래가지고. 응. 아이고, 일손이 부족한데 요즘에 진짜 잘 오셨네.
으아! 뽑았습니다.
아이고, 됐다.
아, 어머니.
됐어, 됐어.
네, 말만 해주세요. 제가 다 뽑아드리겠습니다.
이게 깊게 꽂혀 있어서 <laughs> 뽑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고추대를 누르기 위해 아버님께서 온몸을 던지시더라고요.
어머.
어머니! 와, 재밌을 것 같다. 야, 지훈아 일로 와봐. 재밌어.
아우, 오, 오.
아, 이게 재밌어 보여서 따라했다가 그만
엉덩이 찔렸어, 엉덩이. 아, 잠깐, 아, 잠깐, 천천히 엉덩이 찔려서.
아이고.
아, 정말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장난치면 안 돼요.
어느새 깨끗해진 텃밭, 열심히 치운 보람이 있었습니다.
나는 아버님 보면서 느낀 게 외모 자체가 이게 농부의 그 비주얼이 아닌데요.
락을 조금 하지.
어? 한 번만 좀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으아! 으아!
이거는 락이 아니라 자연인 아닌가?
함성 아닙니까?
<laughs>
이 일 다 끝난 게 아니고 깜짝 놀랄 일이 또 있어.
어, 궁금한데? 오! 우와! 이거, 이거 그거잖아, 북!
나훈아 선배님 무대 같은 거 콘서트 하면은 이거 북 치거든요.
아, 됐어요! 세상이 왜 이래?
야,
좋다. 머리 스타일이 음악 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확실히 예술가셨구나. 와.
어쨌든 이 크기 북을 똑, 똑같이 하나 만들 거야 지금.
야, 이게 그 북틀인가 봐요, 아버님.
북을 어, 어렸을 때부터 만드셨던 거예요?
아니, 어렸을 때는 안 만들고 예. 내가 북 만든 지 한 삼십 년 됐는데 아. 옛날에는 영업사원을 했었는데 북 만드는 공장이 있는데 그 사장님이 나한테 자동차를 많이 사줬었어. 근데 이 북 만드는 거 보니까 내가 할 일이 이거 같다.
젊은 시절 자동차 영업을 하시다가 우연히 접한 전통북이 삼십여 년을 함께해온 운명이 되었답니다.
내가 줄 테니까 거기가 쭉 가서 가면서 돌아가면서 이제 붙여.
이게 되게 디테일함을 요하는 작업이네요, 이게.
자, 네 박자가 힘을 모아 북의 뼈대인 북통을 만들었는데요.
야.
쪽판 사이사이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조심 섬세하게 작업했습니다.
조금 힘쓰는 일을 해야 돼. 땡겨야 돼. 자, 이거 밧줄로 꽁꽁 노래 알죠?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잘하시는데요?
그 사람이 떠날 수 없게.
가수는 여기 계셨네요.
선배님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 어머님의 노래 선물에 힘입어 북통 조이기까지 완료. 아버님과 네 박자가 함께 땀 흘린 끝에 마침내 북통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박, 이제 안쪽을
이제 소리를 내는 북면을 씌워야 하는데요.
여기다 물려, 다 물려서 걸어요, 일단. 한 여기다 거는데
윤곽이 좀 나왔습니다.
어, 제법 소리 나네. 여기서 어느 정도 있어야 이렇게 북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매놓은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딱 되면 바로 음. 허이! 아, 소리 좋다. 소리 좋아.
완성된 북은 어머님의 손길로 더욱 아름답게 물들어갑니다.
아, 채색은 어머님이 하시는군요.
고생한 네 박자를 위해 삼겹살 파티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야,
이야.
이제 쌈장을 올려주고.
어, 아까 그 씀바귀 무침 싸왔어야 됐는데.
음, 숯불 냄새도 나고 이 구들장 위에서 구워졌다 보니까 진짜 금상첨화네요.
이야.
난 우린 다 믿고 있어. 형 믿고 있어.
입에 들어갈 때 두둥.
어.
응? 두둥.
음.
입에 넣자마자 씹자마자 고기와 이 야채가 북새통을 이루네요. 아, 너무 좋아요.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따르르따르따따따빠빠 떼떼떼.
여섯 시
노래 선물!
선물.
아, 좋다. 네.
남자라는 이유로라는 노래를 한번 청해서 듣고 싶습니다.
어. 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험난한 일이지만 아, 본인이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옆에서 이제 도와주면서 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동안 하여튼 고생하고 옆에서 어, 제 곁을 지켜준 제 남편을 위해서
우리도 이제 벌써 나이가 육십 대가 됐네, 이제.
예.
앞으로는 내가 진짜, 어? 당신만 생각하면서 앞날 남은 인생 잘 살아봅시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전통을 이어가는 두 분의 사랑이 북소리, 북소리처럼 널리 울려 퍼지길 바라겠습니다.